저희 지금 오늘 제일 맛있는 맛이 나메리카노 매운맛이거든요. 샷이 한 9개 들어가요.
나 나메리카노 한번 마셔볼래요.
아, 저 선생님 나메리카노 매운맛 한 잔이랑 제노라떼 한 잔이고요.
아, 이거 우리
둘 다 얼음 프리스타일로다가 해주세요. 네.
에스프레소 한 잔. 아, 또 맛있겠네. 자,
지성아.
아메리카노 8샷 추가.
우와. 나메리카노야?
이게 빨 때마다 맛이 달라져요.
제대로 탔어?
매운맛이 느껴져요?
야, 괜찮다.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어.
민이가 먹는 스타일 같아. 아메리카노 8샷 추가.
아니야. 어.
아니, 다른
새로운 맛이야.
이게 쓰다 못해 단데?
약간 시럽이 됐어.
아, 재민 바리스타님 반응이 폭발적이에요.
아니,
아.
그래서 아메리카노구나.
아니면은 형 이거 커피 한 잔 마시고 물 한 잔 마셔요. 드셔도 괜찮은 <laughs> 체형일 거예요.
지금 점점 몸이 떨리기 시작했어. 말도 빨라지고 있어. 몇 샷이야?
8.
12샷?
12샷?
와.
12샷 들어가는 게 신기해.
근데 나
에?
교체 없어요?
없어요.
제가 여기 매니저예요.
아우! 야 먹어봐.
아, 그러니까 좀만 따.
아, 일단 먹어봐.
아메리카노 8샷 플러스. 와, 진짜 매워.
그리고 섞어 먹어.
오늘 제일 많이 나간 게 나메리카노 스파이시하고.
아우 아우.
여기 맛 없어요.
맛없어요 진짜.
저희 커피숍으로 돌아갈래요. 좋아요, 좋아요. 연준이 뭐 먹을 거죠? 저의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
아메리카노 폴 추가.
네?
커피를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커피를 어떻게 먹냐면요.
네.
벤티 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키는데 얼음만 넣어요.
와우.
그다음에 물을 싹 빼고 그다음에 벤티 사이즈가 원래 샷이 4번이거든요.
네.
그쪽에다 이제 샷을 4번 더 추가해서 에스프레소를 8잔으로 한꺼번에 먹습니다. 그걸 하루에 네.
물을 하나도 안 타요?
써.